빼내기가 돼?
탈 것, 탈 것으로 다섯 명 치려면 캐주얼 모드 한판 해야겠는데, 나중에?
음.
아, 별 흑우 어서 오고.
어, 나 안 열었는데?
아, 안 열었어? 아.
어. 나 시끄러워서 잘 안 여는데?
아니, 열어놓고 못 쓰게 해줘, 사람들.
아, 다음에 열, 열어놔야겠다.
어, 어, 사람들, 너가 열면 그거 안 돼. 애들 못 쓰니까.
응. 어휴. 음, 산옥, 이거 산옥이 진짜 많이 걸리는구나.
한옥을 많이 해서. 오 킬하면 내가 이긴다 했지?
어, 나이스.
어디 갈까? 파, 파이난 갈까?
하이난도 괜찮고, 사람 많이 오는 게 솔직히,
맞아. 애들 북캠도 꼬라박을 거라.
어, 한,
음, 잘 자른 윤댕.
이 정도? 많이 오지 않나?
음, 음. 파이난 가자. 근데 그 밖에 스위치 있잖아. 그 빼서 안에 넣어줘. 해줘.
좋아할 때 항상 뒤에 응애가 붙어야지. 응애.
응애.
응애!
<laughs>
아응이에요.
어, 해줘, 응애!
아, 맞다. 배물이 그때 그, 생각해보니까 뉴진스 질렀었지?
응? 응. 그래서 람보르기니 좀
한 팀. 한 팀?
한 팀.
한 팀, 반대, 어, 세 명, 어, 뒤, 아, 왼쪽, 왼쪽.
네 명, 네 명, 네 명. 아, 한 명, 한 명 솔코드 뭐야?
한 팀, 한 팀. 왼쪽에 셋, 두 팀.
아, 두 팀이다, 이거.
한 팀 더 있음.
한 팀 나중에 꺾었네?
근데 쟤들 좀 느린데?
음, 왼, 우리 그 이 번 기준 뒤, 밑에 쪽이 느려, 애들. 총이 없다, 제발. 아니,
애들, 어디 갔니? 얘들아? 안 보이네?
창고 쪽에 내렸어.
여기 있다, 여기. 쟤네끼리 싸우는데, 오, 사이가 나왔다.
내 앞에 발소리, 이 번. 계속 셋인데?
배물이 앞에?
어, 땡, 오지 마, 오지 마. 그쪽에 있어. 싫어요?
앞에 나왔다, 여기 핑.
헤헤헤헤.
집?
확킬 찍어.
어, 뭐야, 여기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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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, 개피.
어?
어, 거기 있으면 안 되는데?
어, 소리. 확킬 당했다.
뭐야, 하나 확킬 당했는데?
음.
끝났어?
몰라, 여기 확킬 났어, 일단.
일단 확킬 났어. 확인했어.
괴물 어때, 에프씨.
지렸다. 빠꾸가 없네.
든든하지?
그때.
빠꾸가 너무 없었는데? 나 천천히 갈 줄 알았는데 그냥 들어와 버리네. 어쩔 수 없다, 별람.
괜찮아. 이거 우리 팀 킬 많이 하면 상관없어.
어.
응? 연승만이 중요해.
나 오에스,
응?
응. 끝인가? 킬 로그 체크해볼까? 보자. 십사 번
반대편에 살아있어. 반대편 살아있어. 살아, 살아, 살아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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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있어.
진짜 살아있네? 형 구상 있어?
어, 있어, 있어.
도핑차.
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
아, 도핑 안 먹고 있었네, 나도. 내가. 판처 있다, 호댕. 유일하게 남은 판처 사랑단.
흑흑.
온다.
아, 어째서, 어째서 왜 유일하게 남았어? 에, 에미 찾아.
넘어온다, 넘어온다.
버렸거든. 버렸거든. 쓰레기도.
음,
아, 왼쪽으로 넘어간다.
어디 있어?
왼쪽으로, 이쪽으로 다 넘어가는 중. 세 마리 넘어갔음.
다들 응처, 응처 들어버렸구나.
응.